최영일 평론가, 임방글 변호사 자리했습니다. 오늘 첫 번째 주제 보겠습니다. 집배원이 집에서 과로사했습니다. 이 집배원이 일한 당진 우체국의 집배원들은 하루 평균 12.6시간을 일합니다. 뭐 일이 고된 줄은 알지만 얼마나 힘든지, 또 52시간 근로시대에 제도적으로 뭐가 문제인지 전국 우정노조의 문병석 근로개선국장 자리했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십니까.
나와주셔서 고맙습니다. 국장님도 집배원, 현업 집배원이신 거죠?
예, 맞습니다.
집배원 하신 지는 몇 년이나 되셨어요?
26년 차 됐습니다.
오래 하셨네요. 네. 국장님이 노조 상근하십니까?
아닙니다.
아.
비전임으로 현장에서 업무를 맡고 있습니다.
그러면 그러면 하루에 몇 시간이나 일하시는지 여쭤봐도 될까요?
예, 보통 이제 대한민국 국민들이 생각하기에 공무원은 9시 출근, 6시 퇴근이라고 알고 있는데요.
네.
실제로 집배원들은 우체국 생기면서 08시, 8시에 기본적으로 출근을 해서 기본적으로 시간에 1시간을 합니다.
네.
그리고 오후 6시가 되면 끝나는 게 아니고요. 뭐 7, 8시 많게는 뭐 9시 늦게까지 업무를 저희는 마감을 해야만 일이 끝나는 일이기 때문에요. 우편물을 놔두고 갈 수가 없습니다. 그날 자기한테 배정된 우편물을 배달을 하기 때문에 근로 시간 자체가 일정하지가 않습니다.
네. 그래서 따져보면 주 52시간 넘어가는 일도 부지기수입니까?
다반사입니다. 예.
많이 일하시는 분은 얼마나 일합니까?
지금 신도시 늘어나는 곳은 우편물을 처리를 못해서 예, 신규 집배원 모집을 하면 채용이 안 되는 정도의 과로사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네. 네.
토요일도 일하시죠, 집배원은.
예, 맞습니다.
다른 우체국 직원분들은 출근 안 하죠.
쉽게 얘기해서 이제 저희 노동조합에서 얘기하는 일반 행정직들은 절대 출근하지 않고요.
네.
저희 집배원 근로자만 출근을 해서 토요일 택배 업무 배달을 하고 있습니다.
통계적으로 나오는 게 있습니까? 몇 시간이나 더 일하시는지 이런 게?
지금 이 우리나라의 일반 노동을 보면은 2000시간이 조금 넘습니다.
네.
2052시간 정도예요.
그것도 선진국보다 매우 높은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OECD 평균을 같이 말씀드릴게요.
네. 네.
OECD 평균은 1700시간이 조금 넘어서 1763시간.
네.
그런데 우리나라가 평균이 OECD 평균보다 많이 높잖아요.
네.
2052시간.
네.
그런데 우리나라 평균 근로보다 이 집배원 분들이 연간 693시간을 더 일하고요.
네.
OECD 평균에 비하면 지금 928시간을 더 일하기 때문에 아주 쉽게 말씀드리면 OECD 평균보다 연간 1000시간쯤 더 일한다. 이렇게 생각하면 네, 크게 이변이 없을 것 같은데 이것은 상당히 과중한 노동이죠.
연간 1000시간. 네. 얼핏 계산해 보면 우리나라 근로자보다 평균보다도 두어 시간 더 일하시는 거고 유럽 이런 데보단 하루에 4~5시간 더 하시는 겁니다.
그렇죠.
예,
일을. 네. 토요일 아까 근무하신다 했잖아요.
맞습니다.
그러면 그 다음 주에 공휴일 일했으니까 번갈아 가면서 다음 주 하루 평일날 대유하십니까? 대유 쓰십니까?
아니요, 대유는 꿈도 못 꿉니다. 예를 들어서 저희 우체국 시스템이 한 팀에 보통 12명, 15명 이렇게 팀을 이루어서 일을 하는데요.
네.
그 팀원 중에 누구 한 사람이 본인이 결혼을 하거나 뭐 본인 뭐 부친상을 당하거나 뭐 5일을 빠지게 되는데 그 5일 동안 나머지 팀원들이 나누어서 그 업무 처리를 다 해야 됩니다.
아.
그러니까 집배 업무 특성상 그날 그 주어진 일은 다 배달을 해야 업무가 끝나기 때문에 이걸 뭐 쌓아놓을 수도 없고, 그래서 나이 드신 선배님들은 사실 여름 휴가 때가 되면 제발 휴가 가지 말자.
나눠서.
힘들어, 너무 힘들다.
음.
죽을 만큼 힘드니까 제발 휴가 가지 말자고 호소를 할 정도입니다.
그 간호사분들 출산휴가 가면 다른 사람들이 일을 막아야 되는 같은 구조 아닙니까, 지금?
그렇죠.
그렇죠.
네. 이거 법적으로 문제 있는 거 아니에요?
우선 휴게 시간이 제대로, 그러니까 휴가를 제대로 못 쓴다는 거 아니에요.
네.
그런 점에서는 굉장히 문제가 있는데, 근데 이것을 막기 위한 방법은 인력 충원밖에는 없거든요.
네.
지금 인력 충원. 그러면 우리가 그냥 생각하기에 집배원 공무원인데 그건 좀 국민 세금 좀 투입해서 인력 좀 늘리면 되지.
네.
그러나 집배원은 좀 다릅니다. 국민 세금으로 운영되는 게 아니라 이 자체 수익으로 운영되는 특별회계로.
우정사업본부에. 네.
그렇죠. 근데 우정사업본부가 늘 우리가 지금 경영 상황이 안 좋다라고 하면서 증원을 해주고 있지 않아요. 근데 증원을 해주지 않고 우편물은 그대로고, 그런데 또 지금 근무 시간은 줄이고 이러면 결국에는 남아있는 사람이 더 일을 할 수밖에 없는 구조.
네.
하다못해서 그 근무 시간을 지키면서 일을 하려면은 무료 봉사라고 해야 될까요? 그러니까는 돈을 받지 않고 일하는 그런 모양새가 됩니다.
그 52시간이 잘 안 지켜질 거란 말이죠. 네, 현장에서는.
맞습니다.
지금 적용 대상입니까?
예, 7월, 그러니까 비정규직은 더 안타까운 일은 2017년 7월 1일부터 저희 우체국에 종사하는 비정규직은 이제 52시간을 준수를 해야만 하는 법적 테두리 안에 들어왔습니다.
집배원들이? 네. 네.
그래서 실질적으로 젊은 아들 같은 젊은 친구들은 토요일 날 쉬게 하고요. 나이 드신 선배님들이 그 업무를 대체하면서까지 지금 현재 주 52시간을 비정규직을 지키게 하고 있습니다.
근데 저희도 유예받았다가 저희 이제 언론사도요, 방송사도 저희도 못 지키는 부서가 많아서 지금 부서별로 전부 제도를 고치고 있습니다.
방송.
예.
그 형사처벌까지 가능한 거죠?
형사처벌까지 가능한데 아까 말씀하신 거는 이 집배원이 공무원 신분을 갖고 있는 분이 계시고 상시계약적으로 직으로 해서 공무원 신분을 안 갖고 계신 분들이 계세요.
네.
근데 이 후자인 분들은 근로기준법이 적용을 받아서 주 52시간 적용을 받는데 공무원인 분들에게는 아직 이게 적용이 되지 않습니다.
네.
그렇다 보니까 이분들은 52시간을 지켜줘야 되니까 이분들이 다른 시간에 일해야 될 것을 이 52시간 규정을 받지 못하는 분들이, 그러니까 나이 많으신 분들이라고 표현하셨는데 그분들이 다 그 짐을 떠안으니까 그렇죠.
네. 고참 정규직들이 떠안아야 한다 이 말씀이시죠.
그렇죠.
이분들의 업무가 더 과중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올 7월 1일부터는 저희도 사실 이제 7월 1일부터 정규직도 주 52시간, 쉽게 해서 문재인 정부에서 추구하는 뭐 주 52시간을, 그러니까 지금 그렇죠.
적용받아야 되는 거죠. 네.
근데 더 안타까운 건 고용노동부의 그 슬로건이 뭐냐면요. 주 최대 52시간제 시행으로 우리는 과로 사회에서 탈출합니다. 이게 지금 현재 대한민국 정부 고용노동부에서 슬로건으로 내건 겁니다.
네.
근데 저희가 공무원 신분이기 때문에 저희가 생각하는 사측은 대한민국 정부입니다. 근데 대한민국 정부에서조차도 집배원한테 주 52시간을 준수할 수 없는 업무 환경을 만들어 놓고 대한민국 모든 사회에 종사하는 회사에게 주 52시간을 지키라고 지금 슬로건을 내걸고 하고 있다는 게 저희는 그게 너무 억울하고 분통하고 참 참담해서 어느 곳에 다 호소할 데가 없는 겁니다.
네. 자, 정부가 주 52시간 법 만들어서 또 일부 업종 유예해서 이제 다음 달부터는 유예한 업종들도 대부분 52시간을 지켜야 합니다. 주 52시간 이상 일하면 안 됩니다.
예.
네, 특별한 사유 없이.
그렇죠.
그런데 정작 공무원이 안 지키고 있고, 그러면 노조나 이런 데서 과장, 국장에게 이런 이야기를 하고 대책을 마련해라고 계속 이야기하실 거 아닙니까?
그 대책을 사실 2018년도에도 올해와 똑같이 저희가 이런 요구를 했었을 때 청와대에서 그 집배 근로 개선 추진단을 만들어서 사실은 2018년도 10월 22일 날 정책 공고안이 어떻게 내용이 나왔냐면요.
네.
2,000명을 증원을 해야 집배원들이 이 과로에서 탈출할 수 있다고 공고안을 내려주었습니다. 그래서 그렇습니다.
전국적으로 2,000명. 네.
그래서 사실 저희 집배원들은 거기에 엄청난 희망을 걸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오랜 그 중노동 과로사에 시달렸지만 대한민국 정부에서 주 52시간이라는 그 제도를 법에 적용을 해서 뭔가 우리도 희망의 이제 빛이 보이기 시작을 했는데 그 52시간을 준수를 하고 과로사에서 탈출을 하려면 청와대에서 2,000명을 증원해야 가능하다라고 공고안까지 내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현재 청와대 경제수석 되시는 분이 우체국이 우편이 적자라는 이유만으로 경제 논리를 앞세워서 증원이 불가능하다고 그렇게 지금 저희 노동조합에서는 이해를 하고 있습니다.
네. 이게 52시간, 이게 아주 무서운 법입니다. 제가 알기로 이게 사주를 형사처벌할 수 있죠.
그렇죠. 2년 이하의 징역 2천만 원 이하의 벌금.
그 공무원은 사주가 어떻게 되죠? 우체국장입니까? 아니면 정보통신부 장관입니까?
지금 현재는 우정사업본부장하고 노사 협상을 하고요.
네.
그 위에는 이제 과학기술정보통신부 장관이 예.
장관이 사주죠. 그러면 7월부터 시행돼서 만약에 안 지켜지면 장관이 고발될 수 있는 거 아닙니까? 사주로?
그래서 그거는 예, 저도 검토를 해봐야겠는데요.
제가 지금 법을 잘 몰라서요. 네.
우리가 설사, 그러니까 법,
이걸 무서워하는, 기업들이 무서워하는 이유가 형사처벌 조항이 들어갔습니다.
예, 맞습니다.
52시간이 굉장히 무서운 이유가. 네.
근데 그런 걱정을 안 하셔도 되는 게요.
네.
현업에서는 실질적으로 그 주 52시간을 맞추기 위해서 작년 2018년도 7월 1일부터 그 비정규직을 대상으로 그런 경험들이 있습니다. 실질적으로 나와서 일을 하고 있는 직원들한테 강제로 컨트롤을 합니다. 이 나올 때마다 그 시간에 맞춰서 출근, 퇴근 등록을 하게 되면 52시간이 추가되기 때문에 못하게 합니다. 그래서 일정 시간이 되면 자, 지금부터 출근 등록하십시오 라고 보이지 않게 압력을 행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저희가 생각하는 건 2019년도 7월 1일이 되면은 누군가가 처벌을 받을 거라고 생각을 하지만 실질적으로 현장에서는 강제적으로 보이지 않게 컨트롤을 하고 있어서 그게 더 큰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그런데 국장님 그 현장에서 그 말씀 잘 해주셨는데 우리 사회가 아직 그걸 다 그렇게 숨겨서 지속 가능하지 않습니다. 그렇게까지 편법으로 계속 유지되지 않습니다.
그렇죠.
어디선가 폭로합니다. 네. 어제 또 당진 우체국에 49살 집배원이 집에서 숨졌습니다. 지병도 없던 분이라서 노조에서는 과로사라고 주장하시는 것 같아요.
그렇죠.
네.
과로사로 추정이 되는데요. 그러니까 뭐 어제 오전에 있었던 일인데 이분이 이제 출근 시간이 돼도 오지 않으니까 이제 그 직원분들이, 같은 동료분들이 이분이 살고 계시던 원룸에 가봤더니 화장실에 쓰러져 계셨다는 거예요. 근데 이분이 3개월 전에 건강검진을 실시했었는데 그때 특이 소견도 없었다고 합니다. 좀 안타까운 게 이분이 5년 전에 비정규직으로 입사했다가 굉장히 성실하게 일하셨고요.
네. 네.
1년 전에 이제 정규직으로 전환돼서 구급 공무원이 되신 분이라고 해요.
네. 당시 그 당진 우체국 동료들의 이야기 들어보겠습니다. 네.
불렀는데 대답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혹시나 싶어가지고 화장실 쪽 이렇게 보니까 화장실 쪽 불이 켜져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돌아서 보니까 그 앞에 엎어져 있는 거예요.
인원은 이제 자꾸 이제는 옆에서 이제 빠지는 분들이 많으니까 빠지는 부분을 또 대체 같이 조금씩 더 하다 보니까 저 업무는 조금 과중된 상태로 이제 업무는 계속 보고 있는 상태지요.
뭉장님, 이 어제 숨진 분 관련해서 들으신 거 있습니까?
저희가 이제 확인했던 건 어떤 거냐면요. 사실 그 이전에 그 공주 우체국에서 예, 사실 30대 저 젊은 집배원이 또 사망을 했습니다.
네. 저희가 그 사진이 준비되어 있을 겁니다.
예.
네.
근데 그분도 이제 의문사라고 이제 사측에서 주장을 하고 있는데요.
이분은 34살입니까?
예.
네.
근데 생각을 한번 해보십시오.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상식적으로 이해를 하실 수 있는 부분인데요. 대한민국에서의 군 복무를 해병으로 지원을 해서 전역을 했다고 하면 과연 그분이 이렇게 의문사로 죽을 만큼 나약한 그 건강을 가지고 있는 그런 사람인가에 대해서는 상식적으로 생각해보면 충분히 이해가 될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지난달 공주 우측에서 숨진 34살 집배원의 사진, 이은장 씨의 사진 보셨습니다. 평소에도 건강에 아무 문제가 없었는데.
그렇습니다.
건강했는데 오히려.
네.
그런데 예.
정말 오히려 더 건강했었습니다.
잠을 자다가 잠에서 깨어나지 못했어요.
네.
잠든 채 사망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사인을 보니까 심장마비예요. 그런데 다른 걸 사망에 이르게 된 원인을 저희가 분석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네.
바로 지난 5월 달인데요. 자, 그런데 이제 보니까 업무 외에는 이 사람의 생활이 없습니다. 하루에 12시간에서 13시간 일을 했는데 전 그거보다 놀라운 건 장기간 노동도 중요하지만 우편물 1200통을 하루에 배달하는 거예요.
네. 네.
그럼 물론 한 가구에 중복되는 우편물도 있을 수 있겠습니다만 1000군데 가까이를 하루에 돌아야 된다는 계산이지 않습니까?
네. 지금 퇴근 시간이 6시로 돼 있는데 앞서 국장이 말씀하신 것처럼 저건 많은 부분
저건
찍었을 뿐이다.
잘못 찍는 거다 이 말씀이시죠?
저희 노조에서 주장하는 건 신뢰하지 못하는
네.
기록표다.
조작된 기록표다라고 저희는 주장하고
52시간을 맞추기
52시간을
있는 겁니다.
위해서.
맞추기 위해서.
맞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잠깐 이야기를 접고요. 지금 속보 하나만 전해드리겠습니다. 북한을 방문 중인 시진핑 국가주석이 평양공항에 내리는 장면이 들어온 것 같습니다. 네. 오늘 낮 11시 40분쯤입니다. 네, 중국 CCTV 화면입니다. 사열대와 사열을 준비하고 있고요. 조중 친선이라는 피켓을 든 환영 인파. 네. 네. 문재인 대통령이 평양 순안공항에 내렸을 때와 비슷하게, 저 카퍼레이드를 했군요. 네. 아마도 국빈 방문이기 때문에 네, 백화원 영빈관까지 가는 길이 아닌가 싶습니다. 사진에 CCTV가 공개한 영상에는 아직 시진핑 주석이나 펑리위안 여사의 모습은 보이지 않네요. 네. 자, 오늘 낮 12시 이후에 네, 평양을 국빈 방문하고 있는 시진핑 주석의 화면 일부 공개된 거 저희가 일부러 보여드렸습니다. 네, 말씀 이어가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올해 과로로 사망한 것으로 추정되는, 그러니까 여러 사망자 중에 지난해 25명, 올해 과로로 사망한 것으로 추정되는 집배원만 9명이에요.
네, 네.
네, 그 9분은요, 이제 그렇죠.
네. 그러니까 지병이 없었던 분들. 네.
심혈관계 질환, 아까처럼 뭐 이렇게 심장마비라든지 이런 식의, 이거 대부분이 과로사잖아요. 과로사의 원인 중에 하나잖아요. 그 외에 뭐 안전사고 이런 것으로 9분이 돌아가셨는데요.
네.
제가 집배원의 그 재해율을 보니까 소방관보다 높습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기에는 소방관 계신 분들이 더 재해율이 높을 것 같은데 집배원, 예, 재해가 더 많습니다.
네. 집배원이 소방관보다 더 위험한 직업이군요.
집배원분과 유사한 업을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뭐 소형 화물이나 퀵 서비스나 아니면 택배업에 종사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분들의 재해율과 비교해봐도 이 집배원의 재해율이 이제 언론에 보도된 거에 의하면 6배가 넘습니다.
네.
그러니까 집배원 분들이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위험한 업무는 아닌 것으로 보이는데 그런데 이렇게 재해율이 높다는 것은 과로사, 여기에 가장 큰 원인을 찾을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네. 네. 근데 사실은 위험할 수밖에 없습니다. 저도 가끔 현장, 네.
두 가지가 거기에 해당되는 부분인데요. 2018년도에 그 무더운 여름 혹시 기억하고 계실지
네.
네, 네, 그럼요.
모르겠습니다. 지침은 내려옵니다. 무더위에 뭐 업무 나가지 마라, 어떤 뭐 이렇게 쓰러지면 곤란하다. 관리자들은 그렇게만 지침을 하고, 실질적으로 저희들이 뭐 황사, 미세먼지, 저희는 그거하고 전혀 무관한 직업입니다. 예를 들어서 뭐 마스크를 착용을 하고 일을 하라고 권유를 합니다. 근데 저희가 마스크를 착용을 하고 고객을 방문을 하게 되면 강도가 침입하는 줄 알고 또 민원이 발생합니다.
그렇죠.
그러면 그것 때문에 착용을 못할 뿐더러 사실 마스크를 싸고 하루 종일 업무를 한다는 것 자체가 현장에서는 도저히 불가능한 일입니다.
네. 특히나 기온이 올라가면, 네.
날 뜨겁고 그 아스팔트 여기에 그 버스 뒤에 매연 나오고 화물차 뒤에 매연 나오는 그 공간에 이륜차를 타고 서 있는데 그 아스팔트 열기가 올라오는데, 근데 그런 건 자연적으로 저희가 365일 감당을 해야 되는 부분이고요. 또 한 가지는 어떤 게 있냐면 그 저희가 집배원들이 그동안 변천사가 있는데요. 처음에는 도보로 우편물을 배달했고, 그다음에 자전거를 타고 배달을 했고, 지금은 거의 오토바이를 타고 배달을 합니다.
네, 네.
네.
그러면 타 택배사도 엄청나게 어려운 환경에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분들은 내 차를 가지고 오늘 하루 배달할 걸 한 차에 실어서 처음에 출발해서 업무 끝날 때까지 그 한 차로 그냥 끝나면 됩니다. 근데 저희는 그 오토바이를 가지고 중간 거점이라는 곳에 택배물을 쏟아 놓으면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그 하루 물량을 다 소화를 해야만 됩니다. 그러니까 업무량이 정해진 시간 안에 끝나면 얼마나 행복하게 좋겠습니까? 시간을 바라보고 일을 할 수가 있으니까. 근데 저희는 그게 아니고요.
네.
명절 수준이 뭐가 됐든 간에 오늘 쏟아진 물량은 100% 다 배달을 하고 마쳐야만 가능한 일이기 때문에 지금 저희가 과로사라고 주장하는 부분은 그런 업무적인 환경, 저희가 처해 있는 또 그 어떤 환경에 대한 그런 걸 국민 여러분들께서 꼼꼼히 생각해 보시면 아, 그래도 과로사라고 주장하는 우리들의 주장이 어느 정도 공감이 되는 부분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몇 가지만 더 여쭤보겠습니다.
예.
대유 같은 거는 내가 쉬어버리면 다른 사람이 더 일해야 되니까 미안해서 못 간다고 치면 시간의 수당이나 휴일 수당은 제대로 나옵니까?
예. 아닙니다. 그 연가 보상금이라는 게 있는데 저희가 참 억울한 게 그겁니다.
네.
대한민국 공무원 중에 유일하게 돈을 벌어서 국가 살림에 저희가 보태고 있거든요.
그렇죠. 네.
일반 국민들이 생각하시는 것처럼 저 공무원들은 뭐 세금 축내고 정말 그 안 좋게 생각을 하시는데 정말 저희가 억울한 게 사실 그겁니다.
우정 서비스는 우리가 돈 내고 사용합니다. 네.
저희가 그 우정 사업을 해서 돈을 벌어들이는 과정은 더 기가 막힙니다. 저희가 350원짜리 올해 5월 1일자로 올라서 380원인데 그 380원짜리 우편물을 서울에서 서울을 가든 서울에서 부산을 가든 강원도를 가든 제주도를 가든 똑같은 380원 요금입니다.
그렇죠.
그걸 저희가 보편적 서비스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그 보편적 서비스를 해가면서 또 우정보고서는 할인율이 60%가 넘어갑니다. 또 서적은 50%가 넘어갑니다.
네.
이렇게 힘들게 죽어가면서 일을 하면서 이런 환경에서 흑자를 내야 저희 업무 환경을 개선해주겠다는 게 지금 현재 우정사업본부장이고 정부의 논리인 겁니다.
아니 그러니까 법적인 휴일 수당을 지급하세요라고 요구하면 뭐라고 합니까?
지금 현재 저희가 그 부분을 말씀드리기 위해서 제가 방금 이 말씀을 드렸는데요. 예산이 부족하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가령 제가 올해 뭐 23일에 휴가가 보장이 돼 있습니다. 그러면 실질적으로 경제적으로 보상을 해주는 건 작년에는 뭐 11일, 근데 올해는 예산이 더 줄어서 6일, 7일밖에는 보장을 못 해주고 나머지는 가든지 말든지 그건 본인이 알아서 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네. 시간 때문에 마무리를 해야겠습니다. 전부 불법입니다. 제가 알기로 이거.
네,
그렇죠.
전부
그러네요.
수당 못 받고 있죠.
불법이에요. 네.
휴가 못 가고 있죠. 지금 52시간도 실질적으로 안 지켜지고 있지 않습니까?
네.
뭐 형식적으로만 지켜지고 있는.
우리 노동법이 얼마나 무서운데 이게 공무원들이 하나도 안 지키네요.
그러니까 이런 게 하나도 안 지켜져 있다는 거에 저도 굉장히 충격적인데요.
네.
근데 이 일은 이번에 해결이 되지 않으면은 이거 사실 굉장히 국민의 편의 생활과 관련돼 있는 문제이기도 하거든요.
네.
집배원 여러분들의 그런 그 생계와도 관련된 문제지만 그래서 굉장히 중대한 문제이기 때문에 단순히 그냥 우정사업의 그냥 문제로만 보지 마시고 정부에서도 좀 적극적으로 나서주셔야 될 것
네. 네.
아니, 깜짝 놀란 게 세 개예요.
같습니다.
첫 번째는 주 6일 일하는 공무원이 있다는 걸 전 오늘 처음 알았어요.
네.
주 6일을 일하는. 두 번째로 제가 놀란 건 흑자가 나야 처우 개선이 되는 공무원이 있다는 것도 두 번째로 깜짝 놀랐어요. 세 번째가 뭐냐면 지난해에 문재인 정부 들어와서 이 공공 직종을 늘리는 게 지금 집배원 늘리는 것도 대통령이 약속했고 지난해 올해 예산에 추경이 아니고 1,000명 증원분이 들어있었어요.
네.
근데 이게 지난 연말에 이 정부 예산 삭감하는 과정에서 전액 삭감이 됐어요.
네.
지금 못 늘리고 있는 거죠.
알겠습니다.
예, 그래서 저희가 국민 여러분들한테 정말 호소드리고 싶은 게 그겁니다.
네.
저희가 국가 세금을 축내는 그런 집배원이 아니고 국가 살림에 보탬을 주는 그런 공무원 신분을 가지고, 더군다나 얘기 들으셨겠지만 이런 정말 현실적이지 못한 요금 체계 이런 환경에서 열심히 죽도록 일을 했는데 국가 세금에 어떤 기여를 하고 있음에도 돈 벌어오는 공무원을 늘려주지 않으면 도대체 어떤 공무원을 늘려줘야 국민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실 수 있겠습니까?
네.
국민 여러분들한테 정말 파업이라는 얘기 자체를 꺼내는 것 자체가 저희 집배원들은 정말 큰 죄를 짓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가 총파업을 할 수 있는 건 문재인 정부에서 얘기하는 과로사에서 탈출이 아니라 저희는 죽음과 삶, 생과 사의 갈림길에서 총파업이라는 그런 선택을 할 수밖에 없는 현실에 직면해 있고, 저희는 그래서 7월 1일부터 어쩔 수 없이, 그것도 저희가 일방적으로 하는 게 아니고요. 법적인 테두리 내에서 노사 합의를 해서 2,000명 공고안을 해줘서 그 기대를 갖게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게 지켜지지 않아서 저희 집배원들이 총파업을 한다는 걸 좀 국민들께서 알아주시고, 아, 정말 좀 저희 집배원들을 많이 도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국가 예산이 470조인데 열심히 일한 집배원들 주말 휴일 수당을 못 주다니요. 네. 전국 우정노조의 문병석 국장이었습니다. 오늘 자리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예, 소중한 시간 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최영일 평론가 임방글 변호사 함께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주제 보겠습니다.